안녕하세요, 하은짱입니다. 무한도전 마라톤 하기 위해서 자, 부산 광안리 왔습니다. 와, 또 사람도 많고 분위기도 좋네요. 오늘 저 와이프 첫 출전 10km 도전. 오늘 같은 경우는 저 이게 이벤트성 마라톤 대회라서 저는 천천히 정준하 10km 마라톤 1시간 안에 완주한다? 완주 못합니다. 1시간 안에 제 생각인데 안 될 것 같아요. 1시간이면 6분 페이스? 6분 페이스로 10km는 좀 어려울 것 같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기대됩니다. 정준하 화이팅! 정준하 화이팅! 우리도 화이팅! 화이팅!
삶을 드라마 아닌 다큐 각본은 못 쓴다 해도 분량 확보하겨. Yeah. 다른 사람.
아, 요거 이쁘네요. 요거 이쁘네요. 로드마일러에서 협찬 받았습니다. 조끼! 자, 요거 보자. 조끼 요 뒤에 구멍 있고, 여기도 주머니 하나 더 있습니다. 여기도 주머니도 있고, 여기는 물. 앞에 보면 앞에 이렇게 좀 에너지 젤도 넣을 수 있고, 여기 물, 열쇠, 타이즈도 로드마일러입니다. 아주 가성비가 좋아요. 이게 여기 주머니도 있고, 카드도 넣을 수도 있고, 장거리 러닝 할 때 많이 활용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쁘네요. 모자도, 모자. 이렇게 해서 잘 나왔네. <laughs> 아, 안녕하세요. 우리 진일 선배님 만났습니다.
아, 예, 반갑습니다.
아, 페이싱 팀이죠. 페이싱.
광화문 페이싱 팀.
광화문 페이싱 팀. 아, 요즘 훈련 잘 돼가요?
훈련은 열심히 하고 있는데 조금 부상이 와가지고.
네. 네. 그럼 조만간 그 서브 3 이제 준비하는 거죠?
<laughs> 경주 동마.
경주 동마 서브 3.
예, 같이 가셔야죠.
아, 저는 그 못했어요, 그때. 네, 신청 못했어요.
신청을 못했구나.
<laughs> 네. 그러면 기현님 열차 타고.
예, 기현님 열차 타고 서브 3 가겠습니다.
네.
<laughs> 예.
진짜 응원하겠습니다. 진일 선배님. 서브 3 화이팅!
화이팅! 오늘 예, 잘 달리십시오.
경주 동마. 네. 네, 저는 오늘 fun run, fun run.
Fun run.
네, 오늘 진일님은 요거 스프레이.
화이팅!
스프레이.
스프레이.
<laughs> 네.
오십시오. 제가 뿌려드릴게요.
네, 화이팅!
화이팅!
네. 와, 이거 여러분들 이거 먼지 작살난다, 이거. 오, 이거 먼지.
저 길이를 가봐, 저 가고 가서.
대박. 자, 우리 출발했습니다. 아, 자, 오늘 리듬 찾고 가자. 10km. 자신 있지? 어때? 자신 있어? 안 되겠어. 너무 빠른 것 같은데. 지금 너무 빨라.
9분 페이스인데?
7분. 너무 빨라, 너무 빨라. 자, 10km 멀다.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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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 나이스! 우!
초반에 병목 때문에 거의 2km는 천천히 가야 됩니다. 첫 10km 출전하면 초반 1, 2km는 어차피 병목 때문에 뛰지도 못해요. 천천히 출발하면 좀 빨라질 수도 있는데 빨라지면 안 돼요. 자, 화이팅! 할 수 있다. 화이팅! 자, 1km 왔습니다. 아직까지는 병목이 심해서 페이스가 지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는데 그렇게 해버리면 나중에는 힘들어져요. 지금 그대로 똑같은 페이스로 계속 밀고 나가야 됩니다. 자, 계속 빠르게 갔다가 왔다 갔다 하면 나중에 5km 정도 가면 빨리 많이 지쳐요. 자, 어디 갔노? 이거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어디 갔노? 2km 지났습니다. 아직까지는 병목이 심해요. 아, 이제 좀 풀리려고 하는 것 같다. 아, 괜찮아? 괜찮아? 아, 2km 괜찮답니다. 가보자. 광안대교 올라갑니다. 와, 여기도 병목이네. 와, 무섭다 여기. 자, 현재 4km 다 와가고. 자, 어때? 괜찮아?
말 시키지 마.
안 되겠어?
아니야.
가능하겠어? 아직까지는? 아직까지 4km도 괜찮으면 반환하면 자, 괜찮을 수 있습니다. 계속. 자, 화이팅! 대단하다. 그래도 평소에 연습을 아무도 안 했는데도 아직까지 이렇게 뛰고 있는 게 대단합니다. 할 수 있다. 화이팅!
쉬어라 빨리.
<laughs> 광안대교 위로 올라왔습니다. 와, 또 멋지다. 바람이 좀 불어줬으면 좋겠는데 바람이 하나도 불지 않네. 지금 너무 힘드니까 커질 것 같아요. 갑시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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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갑시다. 자, 화이팅! 화이팅, 화이팅! 맞았다, 맞았다.
언제 최고. 언제도 2km밖에 안 뛰었나?
자, 화이팅!
아, 오케이.
종아리 아프나? 종아리 좀 풀어, 풀어. 이거, 이렇게 해, 이거.
아니, 앞으로 앞으로 쭉 밀어. 안 될 것 같아.
못 뛰어, 못 뛰어.
10km는 안 될 것 같아.
못 뛰어, 못 뛰어. 종아리가 너무 부어.
평소에 <laughs>
이거 누구 이거 왜 이렇게 하노? 이거 왜 이렇게 하노, 아가?
연습 안 하고 10km 도전하면 안 돼요.
아, 내가 이 소리 듣기 싫어가지고 어떻게든 이 약물 갈라 했대.
다친다, 다친다. 그러니까 이게 막 뛸 수는 있는데, 뛸 수는 있어. 근데 다리가 잠긴다니까. 이게 종아리 근육하고 인대하고 잠겨요. 그러니까 이게 연습 안 하고 10km 뛴다는 거는 말도 안 되는 거예요. 그거는. 이래 된다니까, 이렇게. <laughs> 근데 물에 빠졌다, 뭐 바다에 빠졌나.
아, 내 말이.
<laughs> 그래도 뭐 도전 자체가 멋있습니다. 대단하다. 그래도 솔직히 뛰려고 했나 근데?
아, 500m 걷고 일단 뛸게.
어? 아니, 다시 뛰면, 아니, 걷지는 어차피 그냥 지금 다친다.
뛸 수 있으면. 뛸 수 있어.
괜히 그렇게 할 필요 없어. 다친다.
아,
근데 10km를 다 뛰려고 했나 근데?
마음은 그랬지.
아, 참 대단합니다. 대한민국 아줌마들 대단하네요.
근데 종아리가 너무 무거워.
<laughs> 얼굴이.
아, 살려주세요.
<laughs> 자, 그래도 힘내봅니다. 걷디 걷디 끝까지 가보자. 그래도 다 왔다.
사과할게.
<laughs>
운동 안 한 거.
그래,
사과할게.
살아.
무릎 꿇었다. 가자.
가자. 그래도 마무리 마지막을 뛰어야죠. 연습 안 하고 10km 뛰는 게 참,
아닙니다, 아닙니다.
10km 뛰는 게 진짜 어렵다니까.
아닙니다, 아닙니다.
시원하나? 핀 누가 사주더노 그거? <laughs> 이뻐라. 핀 이쁘네요 이거. 자, 마지막 한 400m 남았나? 다 왔네요 이제. 걷디 걷디 해가지고 뭐 의단동 뭐 들어왔으면 되잖아.
아, 들어왔으면 되잖아.
좀 걸었긴 걸었지만 제대로 한 방 맞았으니까 다음에는 좀 연습 좀 하겠지. 연습 좀 하겠지. 근데 그 어디고 달서하부 때까지 연습 좀 해래. <laughs> 이제 말 잘 듣네요 이제. 끝까지 가보자. 다 왔다. 자, 다 왔습니다. 네, 자, 고생했습니다. 밥 먹으러 가자.
연습 없이 하면 안 돼.
그러니까 한마디 해라요. 우리 초보 구독자분들한테, 10km 도전하시는 분들한테 자, 하고 싶은 말.
LSD 꼭 하세요.
아니, LSD가 아니지. 10km 도전하려고 하면 적어도 뭐 1시간은 뛰어봐야 돼.
몰라, 몰라, 몰라. 그거 뭐래고 연습 없이 하면 안 돼.
그러니까 시간 줘. 연습을 해야 됩니다. 연습 안 하고 뛰면 다칩니다.
하노 자꾸.
잠깐만, 잠깐만.
일로 온나.
마무리해야 되는데. 자, 저희는 밥 먹으러 가겠습니다. 고생했습니다. 10km. 수고했습니다. 우리도 뭐 맨몸으로 갔다 왔다, 여기까지.
감사합니다. 아.
바이바이.